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코인은 왁스코인입니다. 현재 추세가 너무 좋게 살아있죠? 기법상 선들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추세의 강세까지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소통방에서 기존의 매수를 잡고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현재까지 수익권 이십 퍼센트가 넘어갔을 겁니다. 수익 정말 축하드리겠고 홀딩 중이신 분들은 앞으로 계속 홀딩해도 돼요. 왜냐면 장기 평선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지금 나왔죠? 이거는 조정 이후에 다시금 정말 크게 상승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신규 타점을 놓치신 분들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내가 가장 효율적으로 매수를 할 수가 있는지 매수가부터 손절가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꼭 집중하셔서 실력과 수익까지 모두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 한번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좋은 코인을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낼 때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시장의 원리까지 다양하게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직접적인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매매기법으로 분석한 코인들은 이렇게 항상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죠. 매매기법을 배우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을 참고하셔도 수익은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기법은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백 퍼센트 무료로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기법이 필요하신 분이나 소통방에서 실시간 신호를 참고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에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와 매매기법 가이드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개별 대응이나 지금 당장이 급하신 분들은 칠 번과 함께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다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매매하시면서 시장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그럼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실력과 수익 모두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부터 살펴보면서 최대한 심플하고 단순하게 분석을 해드릴게요. 앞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장기 평선의 돌파 시도가 나왔기 때문에 왁스코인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갈 겁니다. 하지만 조정 후 상승 또 조정 후 상승을 이어갈 거기 때문에 이러한 파동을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기존의 홀더분들은 마음 편하게 홀딩을 하고 있으셔도 괜찮은데 신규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단기 추세를 공략해서 매수 타점을 잡을 겁니다. 자, 네 시간 봉을 살펴볼게요. 기법상 떨어져 있던 캔들의 가격이 이만큼까지 조정폭으로 지금 내려앉았죠. 그리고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 기법의 가장 아랫선, 아랫선은 기법상 가장 탄탄한 지지가 되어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지예요. 그런데 마지막 선 부근에서 지금 반등에 성공해준 모습이고 중앙선을 저항 삼아서 지금 꼬리 달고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분도 볼까요? 삼십 분을 보시면 골든 크로스가 지금 수렴하면서 꺾이고 있죠. 데드 크로스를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십 분 봉은 뭐 당연히 두말할 것 없이 데드 크로스가 먼저 나와줬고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예요. 그러면 캔들이 단시간 하락한다는 얘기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한다? 한 시간 봉을 봤을 때 가장 아랫선으로 다시 눌릴 확률이 높다. 그러면 신규 타점 나왔죠? 저항 맞고 단기간 다시 하락 중에 있으니까 하락을 멈출 수 있는 곳, 기법의 가장 아랫선이 되겠습니다. 심플하죠? 자, 타점 정리해 드릴게요. 신규 타점은 칠십사 점 사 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손절가는 무조건 기법의 데드 크로스가 기준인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지점, 가격으로는 칠십일 점 사 원을 이탈 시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단순하고 심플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은 이것만 지켜가신다면 원칙 매매를 지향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최대한 안전하게 우리는 매매를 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지켜가는 매매 결국에는 수익으로 돌아온다는 거 제가 항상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사실 가장 베스트는 여러분들의 실력을 직접적으로 쌓고 직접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매매기법을 받아가셔서 연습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도 정말 쉬웠죠? 하지만 제가 제공해드리는 가이드 영상을 보신다면 상세하게 기법 팁부터 여러가지 활용 방법, 그리고 정확하게 매수 타점 잡는 방법과 손절은 어디서 미련 없이 끊어낼 수가 있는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분짜리도 안 되는 영상을 보신다면 하루 이틀이면 충분히 숙지가 가능할 거예요. 소액으로 당장 실매매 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연습을 해두시면 좋겠고 언제 어디서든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무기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으로 기억을 하시면서 무기로 꼭 승화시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지만 마음과는 다르게 연습할 시간이 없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일단은 제가 낚아드리는 물고기라도 받아보시면서 매매를 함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에서 매수가와 손절가까지 정확하게 실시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신다면 저랑 같은 수익률 이어가실 수 있을 거고요. 질문을 하는 습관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책임감을 갖고 대응을 하는 행동이니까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답장이 조금은 늦어질지라도 한 분 한 분 디테일하게 답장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시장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배우시고 함께 매매를 해나가시면서 항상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께 실력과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